헝그리앱 티비.
인트라게임즈의 모바일 알피지 아르케니아 전기가 정식 출시를 앞두고 사월 십팔일부터 사전 등록을 실시했습니다. 아르케니아 전기는 콘솔 게임 퍼블리셔 인트라게임즈가 개발한 순수 국산 모바일 알피지인데요. 매력적인 영웅들을 수집하고 육성하는 알피지 본연의 재미를 충실히 구현한 게임입니다. 한편 인트라게임즈는 니폰이치 소프트웨어의 협력 관계를 강화하여 마계전기 디스가이아와의 컬래버레이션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에 따라 아르케니아 전기에는 총 다섯 명의 캐릭터가 깜짝 등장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라하르, 에트나, 프리니 등 시리즈를 통틀어 가장 인기 높은 캐릭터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정식 서비스에 앞서 사월 십팔일부터 사전 등록을 시작했으며 사전 등록 페이지를 통해 참여 가능하고요. 에스엔에스 친구 초대 이벤트와 페이스북 이벤트 등을 통해 참여 유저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아르케니아 전기, 더욱 자세한 내용은 사전 등록 페이지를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티비.